요 아이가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별명이 날쌘돌이에요. 꺄! 손 벌리고 뛰는 모습 너무 귀엽죠? 핑크핑크 젤리 보세요. 저는 임보하면서 이 젤리 맨날 먹습니다. 앙! 이렇게 손으로 장난도 잘 쳐요. 운전 중에 목청껏 울고 있는 아이를 정말 우연치 않게 발견했다는 임보자. 바로 동물병원에 입원시켰다고 해요. 날쌘돌이 안녕!
너무 안녕.
난생 처음 보는 카메라가 낯선 크림이.
홀짱.
카메라 앵글 피해서 도망가네요. 역시 날쌘돌이 아니랄까봐.
왜 자꾸 찍는 거냐? 피, 피하자, 숨자.
너 숨옥지면 다 보여.
그, 그, 그래.
카메라는 낯설어 해도 장난감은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내가 얼마나 심심했는데. 이리 와봐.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다, 우다다다다, 이리 와.
야, 장난감 이러다가 망가지겠어. 엄청 활발하죠?
아, 아이쿠. 어, 어디 갔지? 저기다. 야!
아니, 이건 너무 활발한 거 아니냐고. 어이구, 폴짝 뛰고 난리 났네. 병원 퇴원 후 집으로 가는 길. 요즘 날이 추워져서 이불을 덮어줬어요.
응, 포근해. 여기서 자야지.
임보자님이 병원에서 크리미를 데리고 저희 집으로 와주셨어요.
오시는데 힘드셨죠?
크리미와의 첫 만남.
엄마, 이쁘다.
크리미는 곰팡이성 피부병이 있어서
네.
소독하고 약 발라주면 좋다고 했거든요.
연고를 발라줘야 한다 했어요.
어디가 피부가 좀 그래요?
지금은 물론 다 나았습니다.
여기 여기요.
아.
저 땐 저랬지.
얘는 어떻게 하다가 알게 됐어요?
저 퇴근하고 차가 좀 막혀서 이렇게 서행하는데 갑자기 애기 그 거의 목소리 안 나오는 것 같은 그 쉰목소리로 야옹 소리가 나서 제가 고개를 딱 돌렸는데 인도랑 차도 사이에 이렇게 화단 같은 거 있잖아요.
응. 어, 네, 알아요.
거기서 정말 이렇게 주먹만한 애가 그냥 그냥 눈에 확 들어왔어요.
음, 음,
얘 너무 활기 있으니까 주의 깊게 봐야 된다고 뭐
음, 어.
사고 날 수 있다고.
떨어뜨리거나 떨어지거나 그럴 수 있다고.
아, 그래요?
예.
음.
활발해봤자 얼마나 활발하겠어. 했는데 아, 너 진짜 장난 아니었네.
아, 그리고 요거 가져가시면 돼요. 요거 그 레옹펫에서 협찬 왔는데 이거 그냥 가져가시면 돼요. 선물, 네.
임시보호나 입양해주시는 분들 중에 촬영에 응해주시는 분들에게만 선물을 드리고 있어요.
가져가세요. 아이들. 응, 응, 가져가세요. 저는 또 받으면 돼요.
임보자님은 가시고 크림이 상태를 보는데 처음 보는 사람의 손길도 거부하지 않네요. 레옹펫에서 협찬받은 모래를 깔아주고 이거는 모래가 노란색이더라고요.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응고력이 상당하더라고요. 정말 깜짝 놀랐어요. 깔자마자 바로 쓰네요.
그럼 신상인데 바로 써야지. 음, 시원하다.
오구오구 우리 양이. 낯선 곳인데 적응력 갑이네.
야무지게 묻어야지. 내가 한 야무짐 하지.
어, 이게 야무진 거니? 본격적으로 방수색에 들어간 크림이.
한번 집을 탐색해볼까? 으자, 응, 기지개.
기지개 펴세요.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찾았다. 하지만 먹는 건 나중에.
먹는 것보다 장난감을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솔직히 고양이계 에이디에이치디 아닌가? 낯선 공간인데도 엄청 잘 돌아다니면서 놀더라고요. 너 성격 정말 좋네. 길냥인데 이렇게 활달한 아이는 처음 봐요. 너 성격 왜 이렇게 좋아? 길냥이 맞니?
내가 뭐 길냥이지 뭐 그럼. 길냥이도 귀엽고 성격 좋다고. 뭐야, 뭘 봐. 으.
나 뽀뽀당했어. 너 요물이구만.
아니, 이 장난감이 잡힐 듯 안 잡히네. 야, 일로 와. 일로 오세요.
어, 너무 귀여워.
내가 한 좀 하지? 잡았다. 여기에 뭐 없나?
계속해서 놀거리를 찾는 크림이. 저 나이 때는 노는 거에 환장하는 것 같아요. 캐초딩 아니랄까봐.
영차, 저기도 올라가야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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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호기심이 많은 아이라 그런지 눈에 보이는 모든 게 궁금한가 봐요.
엄청 돌아다니네.
이건 뭐다냐?
스크래처 체험도 한번 해보고.
뭐냐 이 집. 장난감 맛집이네. 다른 게 혹시 또 있나? 더 가지고 놀 건 없죠?
응? 캥거루니? 피곤한지 집으로 들어가네요. 맘껏 놀고 지쳤나봐요.
역시 고양이가 최고야.
I am 최고예요.
최고예요. 귀여워.
이가 좀 간지러운가 봐요. 계속 물더라고요.
야, 너 친화력 뭐야? 오늘 일 일차 맞니?
놀랍게도 오늘 처음 봤습니다. 그날 저녁 연고를 바르러 갔어요. 열심히 놀고 잘 자고 있었네요.
안녕, 잠만 자.
뭐야, 벌써 아침이야?
여기 보시면은 땜빵이 있죠?
매일 약을 발라줘야 했어요. 땜빵 소독해주고.
안 되면 날아갈 거야.
아이고, 아이고, 소독해야 돼.
일어나!
아이고, 싫어. 안 돼, 가지 마세요. <laughs>
그래도 막상 바를 땐 얌전한 크림이. 안약 넣기 전에 보쌈해주고.
보쌈할 거예요.
뭐?
우리 애기 보쌈했어요.
벌써? 앞이 안 보이는데.
안약 넣는 거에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옳지.
아이고 잘해라. 이럴 때는 정말 얌전한 것 같아요.
난 가끔씩 눈물을 흘린다.
아, 엄청 착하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잘 거예요.
다음날 홍이를 소개시켜주러 데리러 왔습니다.
홍아.
오, 오, 새로운 친구요?
호기심 가진 홍이. 잠 깨고 집에서 나오는 크림이.
아, 나자.
자꾸 일어나자. 기지개는 콩맨. 기분 좋아.
어.
누, 누구지? 어, 안녕.
어.
<laughs> 얘 왜 이래.
어.
어, 어, 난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억울하다.
어, 나가, 얼른.
큰 고양이를 처음 보는지 놀랬더라고요.
음, 무서웠죠? 괜찮아.
홍이가 나가고 나서도 경계를 풀지 않더라고요.
엄마.
문자 문자.
기분 풀어주려고 장난감을 흔들어 보니
장난감은 못 참지.
역시 개초딩 단순해.
아야, 약간 무서웠어.
그냥 조금 놀랐을 뿐이야.
괜찮아.
너무 귀엽죠?
나 갈 거야.
달래주고 나니 금세 기운을 찾은 크림이.
기운 차렸당. 발톱 한번 긁어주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크림아, 카메라 밖에 나가지 마.
별나당. 난 귀엽지?
저 밟아요. 너무 귀여워요. 정말 애교가 많죠? 저는 저 양발에 심쿵했습니다. 저랑 놀아주고 있는 것 같아요. 저 부럽죠?
내가 마 집사랑 놀아주고 있는 거야. 어때? 나 귀엽지?
그래도 너무 귀여워. 어이쿠, 하악도 했어?
오.
나는 무서운 맹수다.
자기 전에 심심해 보여서 침대에서 놀아줬습니다. 최애 장난감이 아니라 그런가? 뭔가 반응이 미지근하네.
이, 나 이거 말고 다른 거 줘. 처음이라 낯설어서 그렇지 장난감은 다 좋아. 아니다. 손이 더 좋아.
아, 손 너무 세게 무는 거 아니니? 이가 간지러운지 계속 물더라고요. 이 아이 별명이 날쌘돌입니다. 제가 봤던 고양이 중에서 제일 빨랐어요. 너 왜 그렇게 뛰는 거야? <laughs> 귀여운 건 한 번 더?
아, 아, 아.
아, 아팠죠? 아플 줄 몰랐죠?
아파요.
미안해. 그, 그렇다면 살살 물게.
이놈.
저는 이렇게 침대에서 아이랑 잘 놀았어요.
<laughs> 귀여워.
이 아이가 하나한테는 거부감이 없더라고요. 서로 친해지려고 하는 모습이에요.
안녕. 뭐야?
너 무슨 표정이야? 하나가 마음에 드는지 애교 부리는 크림이.
별나당.
하나는 아무 반응이 없네요. 같이 놀자는 건지 조심히 손을 내미는 크림이.
저기요.
어, 심쿵.
아, 이뻐라.
하나는 양아치인데 때리지 않고 봐줘서 고마워.
우리 하나 착하네.
아직 어리잖아. 내가 좀 참는다.
고마워.
요 아이 입양 보냅니다. 입양 문의 카톡으로 연락주세요. 여자아이고요. 털 색깔이 크림색이라서 이름이 크림이에요. 영상 하단에 Thanks 버튼이 있어요. 후원받은 금액은 구조에 적극적으로 쓰이겠습니다. 큰 힘이 되어주세요.